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TV입니다. 네, 10월 9일 토요일입니다. 비트코인 54,100달러, 이더리움 3,576달러, 에이다, 리플, 폴카닷하고 함께 소폭 하락했고 솔라나하고 시바이누 코인은 플러스입니다. 폴카닷이 최근에 조금 상승했지만 10일까지 staking lockup 해제 547만 개 있고요. 시장 상황이 좋아도 코인은 lockup 해제되면 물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가격은 기본적으로 하락이 따라옵니다. 비중 조절 폴카닷은 미리미리 해둬야 되는 거고요. 비트코인 장중에 56,000달러까지 돌파했는데 다시 미국 논팜 payroll 발표되고 나서 하락을 했고요. 미국 경기가 여전히 안 좋고 부정적이다 볼 수 있다고 커뮤니티로 공지를 드렸습니다. Nonfarm payroll은 미국 비농업 부분 고용 지표죠. 미국 사무직이 얼마나 채용이 많이 되었나 보는 지표고, 미국은 서비스 고부가치 산업이 경제의 70% 과반수를 차지하기 때문에 서비스 부분 화이트 칼라가 얼마나 더 일자리가 많이 늘었냐에 따라서 미국 경제가 호황이다 불황이다 알 수가 있는 거죠. 이번에 나온 논팜 payroll 수치는 9월보다도 더 낮게 나오면서 비트코인 포함해서 알트코인들은 크게 반등이 나오지 않고 있고, 시바이누 코인하고 김치코인, 시총 작은 자발트들 상승하는 과도적인 상태다 볼 수가 있습니다. 미국 논팜 payroll 수치가 낮게 나오면서 하방 압력이 좀 가해졌지만 다행히 롱 포지션 청산은 나오지는 않았고요. 선물 미결제 약정 수치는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 따라 비중이 크게 증가는 했지만 롱 포지션 비중은 아직 작고 알트코인 상승력이 크지 않듯이 코인 시장을 경계하는 투자자들이 다소 많은 듯 보입니다. 무엇보다 에이다가 미국 커뮤니티에서 펌핑을 가장 많이 하는 코인인데 가격 상승세가 주춤하다는 것이 투심이 확실히 다시 돌아오지 못했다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비트코인하고 함께 이더리움도 가격이 소폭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10월 미국 논팜 payroll 사무직 취업자 증가수는 19만 4천 명으로 9월 36만 건보다 작았고요. 4월부터 5월, 6월, 7월 계속해서 우상향하다가 8월 수치부터 다시 하락이 온 거죠. 미국 경기가 빠르게 회복이 안 되고 있다는 거고, 9월에 나온 8월 수치도 낮았는데 이번에는 더 낮게 나온 겁니다. 로이터에서 분석한 미국 고용지표가 안 좋은 4가지 이유 보고서를 보면 코로나 델타 변이는 점차 줄어는 들고 있고 미국 실업률도 줄어는 들었지만 고용주들 사장님들이 일자리를 많이 안 늘린다는데 문제가 있다고 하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식당 차리고 식당 사장인데 백신 맞고 거리에 유동인구 증가는 했는데 혹시나 또 추가 변이 바이러스나 정부 제재가 없을까 걱정하면서 고용을 안 늘린다는 거죠. 4월부터 5월, 6월, 7월 Nonfarm payroll 수치가 상승을 했는데 갑자기 7월, 8월 델타 변이 나오면서 회복될 줄 알았던 경제가 다시 주춤해지니까 사장님들이 고정지출 많이 되는 일자리를 안 늘린다는 거죠. 무리하게 인원 늘었다가 다시 변이 바이러스 나오면 손해 막심해지는 거고요. 대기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임금 인플레이션율, 미국 부동산 가격이 올해 들어서 20% 이상 급등하고 천연가스 가격도 3배 이상 상승했듯이 공장 노동자들보다 월급을 더 올려줘야 된다는 부담도 작용을 한다고 하고요. 전체 실업률은 9월 5.2%에서 4.8% 줄어는 들었는데 공장 노동자의 일자리만 늘어나고 사무직 일자리는 오히려 줄어들었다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계절적 요인으로 9월 미국 공립 초중고 입학하는 시즌이지만 학생들 정상 등교가 어렵고 온라인 수업으로 수업을 들으니까 학교 내 공공 일자리가 마이너스 20% 줄어들었다고 하고요. 그런데 연준에서 Nonfarm payroll이 낮게 나왔지만 11월에 시장 예측대로 빠르게 테이퍼링 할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번 Nonfarm payroll 지표의 디테일한 수치를 보면 알 수가 있고요. Nonfarm payroll 각 산업 부분 고용 인원을 보면 녹색은 줄어든 수치고 빨간색은 크게 증가한 분야입니다. 먼저 줄어든 수치는 자동차하고 파츠 마이너스 6,000명, 자동차 산업 분야에서 고용이 감소했고 professional business service 분야는 8월 8만 5천 명에서 6만 명으로 줄어들었고요. 특히 교육하고 보건 서비스에서 마이너스 7천 명 감소가 주요했네요. 그리고 가장 많이 고용이 줄어든 분야는 미국 정부 공공 분야에서 마이너스 12만 명으로 일자리가 없어진 거고요. 10월 Nonfarm payroll 수치가 낮게 나온 것이 일시적이고 11월에 테이퍼링 연준이 강행할 수도 있겠다 하는 것이 여기 정부 공공 분야 일자리가 크게 감소한 것이 주요할 듯 합니다. 전체적으로 미국 경기가 아직 덜 회복되었다는 것이고 11월 테이퍼링보다는 12월 테이퍼링 나올 가능성이 더 높죠. 그런데 코인이나 주식이 가격이 하락한 게 공공 분야는 정부가 조절할 수 있고 미국이 현재 당면한 부채 한도 협상만 잘 마무리가 되면 충분히 공공 분야 일자리가 늘어날 수 있다 하는 것이고요. 반대로 크게 상승한 산업을 보면 wholesale, retail trade, 도매하고 소매 판매 부분에 일자리가 16,000개, 56,000개 증가했습니다. 미국 실물 경제가 잘 돌아가고 화이트 칼라보다는 서민 경제에서 회복세가 빠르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서비스 분야가 하락은 했지만 서비스 분야는 특히 정부 공공 부분 일자리 증가와 연관성이 크고요. 공무원들 일자리도 없는데 외주 줄 수 있는 수요가 없다는 거죠. Nonfarm payroll이 낮게는 나왔지만 미국 정부가 충분히 조절이 가능하다. 미국 부채 한도 협상만 상하원 통과가 되고 나면 충분히 Nonfarm payroll은 상승할 수 있다. 그리고 11월 초에 나오는 Nonfarm Payroll 수치에 따라서 11월 20일 테이퍼링 날 수가 있다는 거고요. 그런데 미국이 현재 부채 한도 협상 진행은 중이지만 12월 정도 가서나 확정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12월까지는 공공분야 일자리가 만약에 크게 증가 안 한다면 낮은 Nonfarm Payroll 유지할 가능성이 있고요. 이렇게 되면 10월 13일 미국 인플레이션율이 어떻게 나올지가 가장 중요할 듯 합니다. 취업도 잘 안 되는데 물가가 더 올라가면 Nonfarm Payroll 수치가 미국 중산층을 나타내듯이 미국 중산층의 삶이 더 팍팍하다 볼 수가 있죠. 미국 주식 코인 투자 기관도 많이 하지만 미국 중산층 투자가 가장 많고요. 미국은 부동산보다 주식 투자가 메인이기 때문에 주식은 하방 압력이 존재할 듯 합니다. 하지만 코인의 경우는 조금 다르고요. 코인은 이 같은 거시경제 리스크는 세력들이나 고수들 모두 감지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10월 13일 숏을 치는 경우가 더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숏이 청산되고 코인 가격이 더 상승하는 반대되는 현상이 이전에도 많이 나왔고요. 그렇기 때문에 거시경제는 참고만 하면 되고 지표 나쁘게 나왔다고 해서 절대 최근 같은 분위기에서 전량 매도하는 것은 안 되고요. 거시경제보다도 투심이 코인에게는 더욱 중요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절대 다수가 코인 시장을 어떻게 바라보는지가 핵심일 듯 하고요. 11월이나 12월 말에 나올 수 있는 테이퍼링 전까지는 코인 우상향 가능하다 볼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시장에 너무 코인에 대한 긍정론자들이 많아지면 선물 롱 포지션이 9월 7일, 9월 20일처럼 대규모 청산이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업비트 매도에서 예약 지정가를 통해서 손절 라인을 잘 만들어 놓으시고요. 간혹 가다가 지정가 걸어서 실수로 팔았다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지정가는 더 높은 가격에 팔 때 지정가를 걸어 두는 겁니다. 시장가보다 높게 책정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매도에서 예약 지정가를 통해서 시장 가격보다 낮게 해서 손절 라인을 잡는 겁니다. 손절 라인은 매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알람을 켜두시면 커뮤니티로 빠르게 손절 가격하고 손절해야 되는 시점을 공유 드리고요. 가장 빠르게 우리가 손절 라인 잡아야 될 것은 10월 11일 월요일 오전 8시 중국장 시작하기 전에 예약 매도를 한번 걸어 두셔야 됩니다. 중국 헝다가 9월에는 대출 상환을 자회사 은행을 매각해서 단기에 해결은 했지만 부채 규모가 400조이기 때문에 10월 11일 3차로 부채 상환이 잘 될 수 있을지도 확인해 봐야 되고요. 매도에서 예약 지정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레이스케일 최근에 코인 매수 매도 현황을 보면 전체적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는 매도하고 있는 추세지만 시총 작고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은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 코인들 개수 중에 가장 많이 매수한 코인들을 보면 스텔라 루멘, 마나코인, 라이브피어, 체인링크, 파일코인, 베이직 어텐션 토큰이 있고요. 무엇보다 리플이 SEC와 소송에서 그레이스케일 통한 기관 투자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스텔라 루멘의 비중이 확실히 많이 증가했고요. 최근 10월 들어서 가장 매수세가 많은 코인 비중을 보면 스텔라 루멘도 비중이 큰 폭으로 증가를 하지만 파일코인이나 라이브피어 비중도 높습니다. 그리고 베이직 어텐션 코인도 스텔라 루멘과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비중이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